역대급으로 긴장하고 있어요. 진짜로. 오케이. 오케이. 자, 홍기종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왕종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좀 익숙할 수도 있고 저한테는 너무너무 오랜만인 곳이에요. 제가 사실 케이피비에이 프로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프로 선수인데 오랜만에 다시 볼링도 칠 겸 과연 오랜만에 치는 이홍기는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 미션을 하나 할 건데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릴 거고요. 파이브 bagger라고 합니다. 스트라이크를 연속으로 다섯 번 내는, 그만큼 되게 신중하고 정확하게 놔야겠죠. 그거를 몇 게임 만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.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. 못하면 정말 협회에서 욕을 많이 하겠죠. 과연 이홍기는 오랜만에 일 년 구 개월 만에 볼링장에 와서 파이브 bagger를 칠 수 있을 것인가. 두 번째 미션은 저랑 가장 친한 친구가 볼링장에서 일을 하고 있고 굉장히 잘하는 친구입니다. 그래서 그 친구와의 대결 삼 판 이 선승제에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세 게임까지 하겠습니다. 맥심. 최대한 프로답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제일 긴장하신 것 같아요.
역대급으로 긴장하고 있어요. 진짜로.
국민이 개인 볼이죠?
네, 저의 개인 볼이고 볼이 상당히 무겁습니다. 첫 스트라이크 나왔어요. 첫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. 일단 사이드가 조금 열려 있어요. 사이드가 열려 있다는 건 레인 끝에 기름이 없어요. 기름이 없는 쪽으로 꺾이는 나의 포인트를 만들어줘서 그걸 공략을 해야 됩니다. 이거는 또 두꺼웠어요.
이거 한 번에 성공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제가 그래도 프로입니다. 큰일 났다. 자, 이제 사 프레임부터 다시 붙이면 돼요. Nope. 정확히 잘 들어갔어요. 운이 안 좋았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엄지가 살짝 흘렀지만 들어갔어, 들어갔어. 형규야, 세컨 볼 좀 갖고 와라. 아직까지 기회는 있어요. 아니, 저게 왜 남죠?
첫 번째 미션은 달성하지 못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게임 바로 시작할게요. 엄지가 크다. 힘드네요. 확실히 스트라이크 존이 있는데 어? 내가 거기다가 지금 못 넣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 한 세 개 정도까지 붙어봐야 뭐 쫄깃한 게 있지. 지금 뭐 왜 이러는 거야 나. 오케이 오케이. 다음 판 넘어갈게요. 집중할 거예요. 어? 알았다, 홍기야. 스트라이크 다섯 개를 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카바에 너무 집중하지 않겠습니다. 커버에. 손이 살짝 도네 또. 아, 아 이렇게 안 들어갈 수가 있나? 와, 미치겠네. 와, 이거는 완전 미스. 엄지가 너무 빨리 빠졌어요. 럭키 샷. 아니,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. 제작진들 와가지고 뭐 패턴 이상하게 했어요? 나올 수가 없어요. 다섯 개가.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일단 해봐요. 다섯 번째까지 할게요. 자, 네 번째. 핀이 안 빠질 땐 얇게 치자.
볼 스피드를 줄이자. 볼 스피드를 줄여. 할 수 있다. 아, 진짜. 아. 파이브 bagger 자체가 <laughs> 쉬운 게 아니에요. 골프건 볼링이건 뭐 도전만 하면 안 되네. 볼 스피드 줄였잖아. 아. 볼 스피드 줄이고 스윙 끝까지 밀어주고. 아, 땡겼어. 다음 판, 마지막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섯 번째. 자, 마지막 게임 집중해봅시다. 위쪽 라인을 쓰지 마. 공이 일어설 수 있는 시간까지 만들어. 이십육 점 오. 오케이. 힘이 빠지네요. 할 수 있어요. 아직 가능성이 있어요. <laughs> 여기에서 실패를 하고 five bagger 나와도 상품 드릴게요. 저봐, ten pin 안 빠진다니까. 저희 일 번에서 이제 영춘 씨와 일 대일 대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five bagger 미션은 실패. 이제 스트라이크 다섯 개를 연속으로 친다는 게 오랜만에 하니까 쉽지가 않아요. 제가 지금 여기 이 번 레인을 계속 사용을 했기 때문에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일 번 레인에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춘 씨 일로 와주세요. 삼 판 이 선승 게임을 네. 진행을 할 겁니다. 알겠습니다. <laughs> 따라오나요?
한 번씩만 칩시다.